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21절까지 말씀, 11월 11일 본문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네가 이 세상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본문의 말씀으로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도 사도 바울 목사님이 아들과 같이 여기는 목회자 디모데에게 명하고 있는 말씀이지만 결국 디모데를 통해서 성도들에게도 흘러가야 되는 진리의 말씀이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겪게 되는 모든 영적 싸움은 존재의 싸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존재라고 하면 다른 말로 내가 어떤 사람으로 되어가고 있는가. 여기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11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궁극적 결론에 이르렀을 때 나는 어떤 사람으로 존재하고 있는가라는 뜻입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교회 마당에 있는 대봉감을 땄는데 결실하는 때가 오면 잘 익은 감을 따듯이 때가 이르면 열매를 맺고 그 열매를 거두게 되는데, 열매라는 것은 결실이라는 말과 결과라는 말과 다 일맥상통하는 단어죠. 결과는 맺을 결, 실과는 실과 과이고, 결실은 맺을 결, 열매실이니까. 그래서 결실하는 때에 열매를 거두고 그 결과를 맛보는 것이 정해진 때에 다 이루어지는 것처럼 우리도 정해진 때가 되면 어떤 열매를 맺느냐, 이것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고 그 열매를 통해 그 나무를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고 있는가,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 가고 있는가, 그리고 결론에 가서 나는 어떤 사람으로 존재하게 되었는가, 과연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가, 이것이 끝나지 않은 우리의 싸움이고 존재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1절을 보시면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여기서 이것들이 뭐냐면 6장 제 앞에 나오는 본문인데 3절에 나오는 다른 교훈인데, 이 다른 교훈으로부터 파생되는 교만과 알지 못함과 변론과 언쟁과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과 부패한 마음과 진리를 잃어버림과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게 됨과 다툼인데, 이것을 어떻게 하라? 피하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끝없이 미혹하고 덤벼드는 이단과 거짓 교훈과 신화와 헛된 세상의 가치관과 사상들에 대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주님 오실 날까지 끝나지 않는 싸움인데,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주 하신 말씀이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리라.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까지도 다 유혹하고 미혹하여서 넘어지게 하려는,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은 이런 영적인 싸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은 사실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12절에 영생을 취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영생을 취하기 위해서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면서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이겨내야만 취할 수 있는 것이 영생이라는 거예요. 그냥 뭐 값싸게 그저 믿는다고 하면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12절에 바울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하고 난 다음에 영생을 취하라고 그렇게 말할 때는 영생 이전에 먼저 선한 싸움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싸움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의 싸움이냐? 히브리서 12장에 보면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여 싸우라는 것이고, 에베소서 6장에는 전신갑주를 취하여서 믿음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싸워 에베소서의 모든 일을 행한 후에 맨 위에 서기 위함이다 할 만큼의 치열하고 가치 있는 것이 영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 그렇게 말씀하셨고, 천국은요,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은 것이라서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그 밭을 사야 되는 것이 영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뭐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착각하거나 안일해서는 안 돼요. 이미 영생을 얻어서 이 세상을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그런 인생 가운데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은 싸움을 싸우고 있는 중이다, 그렇게 알고 치열한 삶을 사셔야 합니다. 특히 이 싸움은 거짓 교훈과 다른 복음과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사상들과의 끝나지 않는 싸움이기 때문에 시대가 흘러갈 때마다 계속 나오죠. 계속 어그러진 비진리, 그런 이상한 사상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럴 때마다 진리를 수호하면서 끝까지 승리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것은 뭐 삶의 고난과 아픔과 고통 그런 것과는 다른 문제예요. 그런 것은 믿음으로 인내하고 뭐 견뎌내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다른 뭐 큰 문제 없는 것인데, 잘못된 교훈과 다른 복음, 그리고 이 세상의 가치, 사상과 가치관 이런 것은 우리 구원과 영생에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그 고난에 대해서 믿음으로 인내하고 견뎌내기만 해도 복음이 어그러지고 그것을 진리로 받아들인다면, 비진리를 진리로 받아들인다면 모든 것이 끝나버려요. 인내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싸워야 된다. 그래서 마침내 나라는 존재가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싸워 승리하여 굳건히 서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 서기관, 율법학자들, 그리고 사두개인들, 이들이 가르치는 장로들의 전통이나 형식주의나 회칠한 무덤 같은 외식들, 이런 가르침이 난무할 때 예수님께서는 그런 가르침만 가지고도 둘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잘못된 것을 가르치는 자도, 그리고 그것이 옳다 하며 따라가는 자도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오늘날에는 온갖 이단과 종교다원주의 사상과 내재적 범신론적 사상과 진화론적 사상과 인본주의적 성소수자 동성연애 낙태에 대한 세상적 가치관과, 특히나 요즘에는 또 종교를 또 통합하자, 종교를 일치시키자는 운동까지 일어나서 이른바 WCC, NCCK 이런 것들, 세계교회협의회라는 아주 그럴듯한 양의 탈을 쓰고 교묘하게 교회와 목회자와 성도들을 속이는 이리 같은 존재, 이런 이들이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들이 무엇을 주장하냐면요, 교회의 일치와 갱신을 위해 모두 봉사하자. 맞는 말이죠. 틀린 말처럼 안 느껴지지 않습니까? 교회들이 서로 만나 대화하며 기도하고 관용과 상호 이해 정신으로 협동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자. 아주 그럴듯한 그렇게 다가오지만 실상을 파고 들어가면요, 교회들의 일치와 갱신을 카톨릭으로 하자는 것이고, 여기에는 불교와 힌두교, 샤머니즘 할 것 없이 모든 종교가 다 가입해서는 종교 일치를 이루자는 거예요. 신의 이름이 다를 뿐이지, 그리고 섬기는 예배 형태가 다를 뿐이지, 사실은 한 하느님을 섬기는 것이고 산 꼭대기로 올라가는 길이 다를 뿐이지 결국은 꼭대기에 다 도달한다. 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하면서 종교를 일치시키자고 말하고 있는데, 한국교회 여러 교단이 여기에 가입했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과 감리교와 한국기독교 장로회, 흔히 기장회라고 하는데 여기 가입했고, 대한성공회와 정교회가 여기에 가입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교단이 가입한 것이지, 교회 담임 목사의 신학과 철학에 따라 WCC를 옹호하지 않는 목사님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싸잡아서 다 나쁘다 그러면 안 됩니다. 어쨌든 지금도 매년 모임을 가지고 있고 비진리와 잘못된 사상과 이 잘못된 가치관으로 성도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거기에 과연 여러분 영생이 있다고 말할 수 있느냐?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헛된 말을 하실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율법학자들은 그 당시에 성경의 절대적인 권위자였어요. 그래서 그들이 하는 말을 유대인들이 안 들을 수가 없었는데도 예수님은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칫 잘못되어서 잘못된 교리를 배우고 성경을 이상하게 해석하고 전하는 말씀을 진리인 양 그것을 받아들이고 누가 들어봐도 잘못된 설교, 잘못된 가르침인데 깨닫지 못한 상태에서 믿고 따라갔다간 나중에 영생을 취하지 못하는 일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레미야서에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면서 전하는 거짓 선지자의 말과 제사장들의 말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믿었다가 결국 멸망당하지 않았습니까? 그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핑계거리가 없었겠냐고요. 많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길래 주님, 진짜 주님이 말씀하신 줄 알았다. 그런 핑계가 없었겠냐고요. 그런데 그때는 이미 늦었어요. 그래서 분명한 것은 마지막에 가서 때가 이르면요, 멸망이었는지 영생이었는지 그 존재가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디모데에게 계속 반복해서 하고 있는 말씀이 잘못된 교훈을 조심하라. 너 그런 거 가르칠 생각도 하지 마라. 이단과 거짓 교훈을 조심하고 올바른 것을 가르치라고. 이것을 몇 번이나 강조하면서 권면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영생을 취하기 위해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경주하다가 실격 처리 안 당하게끔 반칙하지도 말고 또 중간에 포기하지도 말고 끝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13절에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다시 말해 안일하게 살다가는 다른 복음과 미혹에 넘어질지 모르니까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면서 늘 경성하여 깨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약성경 예수님부터 바울서신, 베드로 전후서, 요한계시록까지 깨어 있으라는 말이 몇 번 나오냐면 33번 나옵니다. 얼마나 급박한 상황이고 위급하고 중요한 상황이면 예수님으로부터 사도 요한까지 깨어 있으라는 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겠습니까? 얼마나 마지막 때에 잘못된 가르침과 잘못된 교훈으로 넘어질 사람이 많으면 깨어 있으라고 그렇게 부탁하고 있겠냐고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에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잔치 자리에 들어왔느냐 하니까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면서 하신 말씀이 중요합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여러분, 깨어있지 않으면요, 청함은 받았지만 택함을 입지 못해요. 깨어있다는 것은 진리를 아는 것부터 시작인데 깨어있지 못하다, 그런 진리를 모른다는 것이고, 그러면 예복을 입어야 할 줄을 모릅니다. 입는 방법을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믿음의 싸움을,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가야 되는데 그게 언제까지냐? 15절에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기약이 이를 때까지 끝까지 견디고 끝까지 가야 돼요. 때가 정해져 있습니다. 지키라는 명령을 지키면서, 그리고 17절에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면서, 그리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서, 또 누리게 하시는 것은 또 누리면서도, 그리고 반드시 18절에 선을 또 행하면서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면서 너그러운 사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야만 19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어떻게 된다고요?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자기를 위한 좋은 터를 쌓고 참된 영생을 취하는 거예요. 영생을 취하라라고, 생명을 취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죠. 먼저 망령되고 거짓된 교훈과 비진리에서 벗어나고 지켜야 될 참 진리를 알므로, 그래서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말씀처럼 진리로 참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이 누리게 하시는 것을 누리면서도 재물에 마음을 두지 않고 선을 행하고 나누어 주기를 기뻐하며 결국 자기를 위한 좋은 터를 쌓아 영생을 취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런 영생을 취한 사람이 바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은 좋은 나무이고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서 바울이 부탁한 이런 삶을 잘 살아내므로 믿음의 선한 싸움으로 참 영생을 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은 끝나지 않는 믿음의 선한 싸움의 연속임을 깨닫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영생을 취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붙들어 주시고 세상의 잘못된 교훈과 헛된 가치관에 흔들리지 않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는 삶에 우리가 전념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특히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는 말씀처럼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시고 참된 생명을 얻기까지 끝까지 경주하며 마침내 선한 열매로 인하여 너 하나님의 사람아라는 확실한 우리의 존재가 증명될 수 있도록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